자, 안녕하세요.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오늘 주가가 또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는데 제가 저번 주부터 영상을 계속 찍어드립니다. 언제부터 찍어드렸냐? 이때부터 찍어드렸죠. 이때 영상 찍어드리면서 투경딱지 떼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설명을 했고, 그리고 나서 떼자마자 주의종목으로 딱 붙자마자 주가가 급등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금요일날 제이피모건설이 엄청나게 매도세를 보여주면서 차익 실현하고 나왔다. 그런데 차익 실현한 그때 우리 소통방에서는 여기서 타점이 나갔는데 아직까지 여기서 비중을 줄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여기서는 투매 자리가 아니라 매도 자리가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삼고 매수를 할 기회를 삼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따가 야 지나고 나면 누가 말 못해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따 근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 분명히 다시 한번 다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이따가 분명히 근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재영솔루텍은 주가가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십일 퍼센트의 상승분을 나와줬는데 추세가 어떻게 이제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드리고, 수급은 또 어떤 수급이 좀 들어와줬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앞으로 재영솔루텍에 살아있는 재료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것까지 다 제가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전부 다 갖고 왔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가 영상을 찍어놓은 제 영상 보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전부 다 제 말이 맞죠? 제 말이 맞으니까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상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제가 선물 하나 들고 오죠. 항상 급등주 이것까지 다 받아가시길 바라면서 어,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 하나 만드는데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셨죠? 특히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일단은 재영솔루텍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어떻게 영상을 찍어드렸는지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 영상.
제가 분명 말씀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까지 왔으면 투매할 수 자리가 아니에요. 절대 투매하면 안 됩니다. 대응은 분명히 위에서 타점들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아무런 대응 없이 여기서 추가 매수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고점에서 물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여기까지 오셨다고 한다면 지금 오일선을 일단 깼잖아요. 여기까지 깼는데 여기서 만약에 매도할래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매도 자리가 지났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제가 드릴 거고요. 그리고 분명히 저 위에서 어떠한 매도 자리가 있었는지까지 제가 소통방에서 어떻게 매도 타점을 드렸는지, 그리고 재영솔루텍은 앞으로 어떤 걸 또 기대해 볼 수 있는지, 우리는 지금 현재 뭘 해야 되니까 뭘 해야 되냐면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무조건 매수 타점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매수할 자리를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될 자리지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그 이유와 그리고 오늘 추세가 제가 타점을 어디서 드렸냐면 매수 여기가 추세선 있죠.
자, 또 넘어갈게요.
상승 추세선 정확하게 지켜가면서 여기 추세선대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여기서 추세를 깼습니다. 그죠? 여기서 추세를 깨면서 이 추, 상승 추세선을 깨면서 여기서 우리는 매도할 자리가 분명히 있었어요.
추세선을 깰 때의 매도 자리가 있었고요. 두 번째로의 여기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 깰 때가 또 두 번째 매도 라인이었고요. 그래서 타점은 저희 소통방에서는 무조건 대피하셔라, 비중을 줄이란 분명 그런 신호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삼 차, 여기가 세 번째 지지라인입니다. 여기도 여러분들 만약에 비중을 못 줄이셨으면 여기가 삼 차예요. 일 차, 이 차, 삼 차. 그죠? 그런데 지금 현재 구간은 여기입니다. 그러면 어디가 지금 지지라인입니까? 여기죠. 여기까지도 하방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죠? 제 영상이 만약에 나온다고 했을 때 정규장이 지금 이제 끝나기 한 1시간 정도 뒤면 정규장이 끝나는데 여기로 하락으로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계속 횡보를 이어주다가 다시 한 반등이 나와줄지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또 추적 관찰이 필요한 겁니다. 그쵸? 하지만 여기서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여기에 딱 찍어준다고 한다면 또 조정이 나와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한 번에 뚫고 여기서 또 조정을 받아주고 갈 수도 있고, 이거는 몰라요. 모른다. 시나리오를. 무조건 실시간 수급을 볼 수밖에 없다고요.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자, 제가 이런 시나리오대로 여러분께 계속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자, 오늘 어떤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항상 분봉 차트를 보여드리거든요. 이 분봉 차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가 일 차, 여기가 매도 자리였고요. 여기가 이 차, 세 번째, 아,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 자리. 그리고 나서 여기서 분명히 장중에 찍어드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등이 나올 수 있으면서 여기서 상승, 그러면서 여기서 상승 나온다가 조정이 나와주면 다시 올라간다고 했죠. 지금 제가 말한 그대로 지금 올라가면서 오늘 장중에 여기 지지라인을 지켜주면서 지금 상승으로 장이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내일, 내일 만약에 여기를 저항선을 뚫어준다면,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뚫을 겁니다. 만약에 근데 완벽한 수급이 지금 들어와주지 않고 여기서 다시 조정을 받아준다고 한다면 다시 여기서 지지를 해주는지를 봐야 되고, 이거 정확하게 타점들이 잡아두는 건 너무나 쉽다. 쉽죠? 자, 그래서 금요일에도 프로그램에서 엄청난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아홉 시부터 막 삼십만 주, 사십만 주를 막 프로그램에서 매도를 해줬어요. 근데 잘 보세요. 오늘 재영솔루텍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 주는 척 하다가 구십만 주, 백만 주를 매수를 해줬습니다. 장 시작하자마자. 그런데 다시 매도세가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거의 이십만 주를 또 매도를 해요. 아침 아홉 시 오십 분까지. 그러면서 아침 아홉 시쯤 됐을 때는 이십만 주를 매도를 해주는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 한 열 시부터 매수세가 강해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장 중에도 프로그램에서 휘딱휘딱 바뀌잖아요. 매수세, 매도세가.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지금 여기서도 실시간으로 무조건 추적 관찰이 필요한 겁니다. 어떤 거? 수급에 대해서. 어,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는 건 한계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종목별 투자들을 보더라도 외인들이 팔십만 주를 매수를 다시 해주고 기관들이 십사만 주를 매수를 해줬어요. 어제는 외인들이 금요일날 사백만 주를 매도를 해주고 기관은 삼만 주를 매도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기관들이 오늘 팔십만 주를 매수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한 십일 퍼센트의 지금 급등을 만들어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직까지 개인들이 매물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외인들이 계속 흔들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증권사 매매 동향 한 잠깐 보면 다시 제이피모건 서울 들어와주고 있죠. 제이피모건 서울이 이십칠만 팔천 주를 매수를 해줬는데 얘네들의 수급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면 제가 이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이만큼의 매도세가 나와주긴 했지만 이만큼의 매도세가 나와주긴 했지만 그 전에 너무나 많은 매수세가 들어와줬기 때문에 이만큼의 이탈에 대해서 겁먹지 말라고 했죠. 약간의 차익 실현일 뿐이지. 그러면서 제가 또 뭘 보여드렸죠? 모건 스탠리가 지금 계속 매수세를 해주면서 오늘에 좀 살짝 매도를 해주고 있긴 한데 얘네가 제이피모건 선 대신에 오늘 차익 실현하고 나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최근에 재영솔루텍 오 일간의 그 매수 수량을 보면 모건 스탠리가 일 위, 그 다음에 이 위가 메릴린치. 메릴린치는 지금 매도세가 나간 게 보여주고 있나요? 나간 흔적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제이피모건 서울이 한 사백만 주 매도한 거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때 금요일날 다시 오늘 매수세가 들어와 주기 시작하니까 잠깐 차익 실현한 거지 재영솔루텍에 대한 그 valuation이 악재가 있었던 게 일도 없습니다. 어떤 뉴스를 보더라도 재영솔루텍은. 그러면서 오늘 차트적으로 봤을 때 여기 오일선을 다시 지켜주면서 다시 완벽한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 오일선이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아, 오일선이 아니라 장기 이평선이 우상향으로 가고 있으면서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로 다시 바뀌었다. 그리고 오일선은 완벽하게 지켜주면서 내일도 만약에 주가가 오일선을 지켜준다고 한다면 상승의 흐름 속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삼천사백오 원, 제가 삼천삼백 원은 무조건 거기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그 선들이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에 꽤 많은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여기를 완벽하게 뚫어줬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주가가 날아갈 수 있다. 그러면서 분명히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 있다라는 것까지도 제가 영상에서 담아드렸었습니다. 그죠? 어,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도 수급도 너무 좋고 추세도 지금 다시 상승으로 지금 마감을 했기 때문에 외인들의 수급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인들의 비중 그래프를 보면 자, 이렇게 상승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반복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지금 계속 비중을 올려놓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는 이유는 뭐다? 자, 그 이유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기 위해서는 무조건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을 겁을 줄 수밖에 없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때 신용잔고가 넘었을 때, 이렇게 높게 나왔을 때는 분명히 투경딱지를 계속 연장을 시키면서 여러분들 무조건 투경딱지가 자동으로 나갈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재영솔루텍은 투경딱지가 한 달짜리이기 때문에. 그럼 투경딱지가 한 달 정도 되는 순간 계속 갚으라고 증권사에서는 계속 문자가 오겠죠. 그러면서 갚을 수밖에 없었다. 자동으로 힘을 안 들이고 조정으로 나와주면서 반대매매 청산을 만든 게 아니라 힘도 안 들이고 그냥 신용잔고를 털, 털어버린 거예요. 작전을 너무 잘 세웠죠, 이 세력들은. 그래서 제가 세력들은 이번에 세력들은 똑똑하고 아주 똑똑하다, 운전도 너무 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안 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좀 아쉬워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은 제가 과거에서부터 조정이 나와줄 자리, 이 타점과 그리고 지지 라인들은 정확하게 이 선들을 그어놓으면서 이 피보나치 선도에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 소통방에서. 그러면서 여기를 뚫을지 아니면 완벽하게 여기를 지켜줄지에 대해서는 무조건 수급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급, 수급 추적 관찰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완벽하게 외인들의 수급이나 아니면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와 줬을 때 여기를 지지해 줄 수 있고요. 아니면 이탈이 됩니다. 아니면 여기를 뚫어줄 때, 여기를 저항받지 않고 뚫어줄 때 완벽한 수급이 들어와 줘야 여기를 뚫어줄지, 만약에 수급이 안 들어준다면 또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만큼의 지금 여기 삼만 사천 원을 지금 딱 찍고 나서 조정이 나와줬는데 이만 이천팔백사십 원을 여기를 한 번에 뚫어버렸죠. 이탈을 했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이 지지란 이천사백구십 원을 지금 내려가지 않고 다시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 거는 분명히 제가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수급이 분명히 중요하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 증시의 영향은 오늘 굉장히 미국 증시에 대해서 국내 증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토요일날 엄청 안 좋았죠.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가 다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러분께 재영솔루텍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완벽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그만큼 코스닥 부양책 우리가 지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 그죠? 코스닥 부양책에 대해서 지금 천스닥을 나, 지금 만들고 있고 민주당이나 아니면 이재명 정부 그쪽에서 뭐 삼천까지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지금 언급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뭡니까? 금리 인하를 발표했죠. 금리 인하를 발표하고 에프오엠씨가 그럼 유동성 자금이 한국으로 몰리게 뻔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코스닥의 지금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코스피 지수는 분명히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이미 했고, 코스닥 지수는 분명히 경기 부양책으로 아마 정책들이 나와준다고 한다면 이쪽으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다. 패시브 자금이. 그러면 지금 재영솔루텍은 거기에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 타점만 잘 잡아간다고 했을 때 제가 겁먹지 마세요. 그리고 매수하세요. 이만큼 매수 타점 비중을 줄이세요. 비중을 얼마나 올리세요. 이런 것도 소통방에 다 드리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소, 유튜브에서 말씀드린 건 한계가 있다. 그죠? 지금 저의 소통방에 오신 분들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한다면 저한테 문자 안 주셔도 됩니다. 지금 순차적으로 제가 핸드폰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여러분께 소통 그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안 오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 문자를 안 보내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무료로 지금 항상 그리고 실시간으로 타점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 위에 공일공 사팔구이 구육칠일 저 번호로 재영솔루텍의 재영, 이 재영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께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비중을 얼마나 올리고 비중을 얼마나 줄이는 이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어떻게 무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에게 뭐 해주시면 된다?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주말에도 영상을 찍어드렸고 금요일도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재영솔루텍, 이 재영이가 제가 항상 맞추죠. 정확하게 맞춥니다. 그만큼 재영이가 저한테 소중한 종목이고 그리고 보석 같은 종목이라서 제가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재영솔루텍 아직까지 갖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좀 쉽게 매매하셔서 내가 매수를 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그런 거를 경험해봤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특히 더, 특히 더 저희 소통방에 오셔서 매매 쉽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남들보다는 제가 무조건 두 배에서 세 배 수익 남겨드리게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타점들만 잡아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이 재영솔루텍에 대한 이 프로그램에서도 매수 시그널은 여기서 나와주고 나서 아직까지 요 위에서 매도 시그널은 나와주고 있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여기 분명히 수급이 외인들이 아까 전에 금요일날 엄청 팔고 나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추세가 완벽하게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세팅 값은 추세가 완벽하게 돌아섰을 때, 그리고 수급이 완벽한 수급이 들어와 주거나 완벽한 수급이 이탈을 했을 때 그때 이렇게 매수, 매도 이렇게 신호가 나와줍니다. 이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여러분께 요즘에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유에스비에 담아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재영솔루텍 말고 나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집에서 이거 한번 써먹어 보세요. 활용해 보시면 남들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참고 자료로 도움이 될 겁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를 손, 사기꾼이다 뭐 이러시는 분들이 많던데 사기꾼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눈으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 방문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저희 서울 사무실로 방문할 수 있게 분명히 제가 주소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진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나 진짜 눈으로 직접 보고 확실하게 나는 너희들이 직접 돈을 주는지 수익을 무료로 해드리는지 수익을 어떻게 우리들이 가져가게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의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죠. 분명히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문이라고 문자 보신 분들은 무조건 저희 서울 사무실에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방문하셔서 어떻게 저희가 종목을 추려서 남들에게 수익을 극대화시켜 드릴 수 있는지 한번 눈으로 직접 보도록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급등주 하나 들고 왔다 했습니다. 급등주. 이 급등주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재영솔루텍은 제가 무조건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뇌동매매 금지, 뇌동매매 금지입니다. 무조건 제가 타점을 드리니까 꼭 소통방에 오셔서 타점들 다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릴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진짜 곧 있으면 폭발적인 상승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진짜 보석 같은 종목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요즘 에이아이가 대세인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에이아이. 자, 모든 산업 자체 전반에 에이아이가 필수라고 할 정도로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자, 큰 틀 속에서 산업 전반, 뭐 로봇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반도체 산업도 있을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전력 산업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기타 등등 이런 큰 산업 전반에 인간을 대신해서 에이아이가 두뇌 역할을 하면서 모든 산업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시대 흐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에이아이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에이아이가 관련돼 있는 지금 전 세계 일 위 회사가 누구라고 생각하시죠? 일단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 엔비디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엔비디아 관련주 네이버에 한번 쳐보세요. 여러 종목들이 있겠죠? 그 종목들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최소 다섯 배에서 여섯 배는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황제주, 들고 온 황제주는 엔비디아 관련주입니다. 시장에서는 엔비디아 관련주라고 계속 소개를 해왔는데 일 년 전부터. 그렇다면 사람들이 왜 지금 이 종목을 잊혀져 가냐? 아직 상승이 안 이루어졌습니다. 주가가 안 올랐어요. 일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점점점 관심이 잊혀져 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아직도 매집 중입니다. 매집. 그렇다면 이 종목과 정말 비슷한 차트 흐름을 가진 종목들을 예시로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을 한번 보시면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상승을 했어요. 세 배 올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오르면서 매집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바닥을 또 조정을 줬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여기서 매집, 매집, 매집. 하락형 매집 패턴입니다. 이거. 그렇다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아까 구간이 여기 구간이었어요. 상승해줬고요. 다시 하락해줬고요. 여기서 상승, 매집, 매집, 매집 해주고 얼마간의 박스권에서 놀다가 바로 급상승, 하락 매집 후 일곱 배 급등이라고 나와주는데, 이 바닥에서 보면은 거의 한 만 원 안짝인데 육만 원 선까지 올라갔죠. 그러면 거의 한 일곱 배 올라간 거 맞죠? 그 다음 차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친구도 바닥에서 한 세 배 상승을 해줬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매집을 했습니다. 세력들은. 그리고 똑같이 바닥으로 내리꽂았어요. 조정을 주면서 또 하락하면서 또 매집, 여기서도 또 매집, 매집 구간 보이시죠?
그러면서 하락 매집 패턴을 만들어 준 다음에 다음에 또 어떻게 됐느냐. 아까 구간이 여기죠. 상승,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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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 해주고, 자, 여기 박스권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해 주다가 시기를 본 다음에 바로 급상승. 자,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일곱 배 상승을 해줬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이 종목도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이 차트를 보시면 바닥에서 세 배를 올려줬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매집을 해줬고요. 또 똑같이 조정을 주면서 바닥으로 내리꽂았습니다. 그러면서 매집, 여기서 또 매집, 그리고 똑같죠. 박스권에서 마무리 매물대를 소화시키다가 급상승이 지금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종목 가져가고 싶으면 자, 공일공 사팔구이 구육칠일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급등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이 급등주 여러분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 중에서 좀 이 종목 굉장히 지금 마음이 불편하시다, 지금 계좌가 파란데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계좌 종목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대응 전략까지도 제가 어떻게 소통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종목은 여기서 전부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과거에도 한번 했었어요. 이때 일억 만들고 나가신 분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지금 다시 이 기를 모집 중인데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왜 지금 다시 하려고 하냐면 어, 지금 증시가 너무나 좋은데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죠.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핸드폰을 옆에 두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내가 바빠서 못 봤다, 아니면 내가 자느라 못 봤다, 핸드폰 꺼져 있어서 못 봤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를 원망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요. 아니, 핸드폰을 못 보셨으면 원망이라도 하지 말아야지. 자, 그래서 제가 이 프로젝트를 준비한 이유는 이거는 육 개월 동안 제가 스윙으로, 스윙 중장기적인 매매 기법으로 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를 딱 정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하루 종일 그 안에서 매수 가격이 왔을 때 매수하면 되고요. 제가 매도 가격이 왔을 때는 매도하면 되고, 손절가가 왔을 때는 손절해버리면 돼요. 이것만 딱 지켜준다고 한다면 육 개월 동안 무조건 수익을 일억은 가져갈 수 있는 이 프로젝트 따라 너무 하기 쉬워요. 그래서 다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있으면 제가 컨트롤할 수가 없으니까 딱 백 명만 받거든요. 항상 백 명만 받는데 지금 벌써 마흔한 분이 지금 들어와 주셨고 오십구 석 남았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선착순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백 명 참여는 무조건 바로 진행합니다. 그때는 여기에 참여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빨리 여기 밑에 번호로 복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제가 과거에 일기 마감 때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지금 근거 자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한다면, 자, 이런 종목들이 있었죠. 본느, 에이치디엔지, 에스씨엠, 생명과학, 한미반도체, 레인보틱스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률을 지금 사십오 퍼센트, 뭐 백 퍼센트 가져간 것도 있고요. 칠십삼 퍼센트 가져간 것도 있고, 이거는 우리가 중장기적인 매매 기법이기 때문에 수익 매매입니다. 수익 매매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드리지 않아요. 정확하게 그냥 타점대로만 따라 하시면 된다. 제가 가끔씩은 이렇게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나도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칠 퍼센트 그렇게 크진 않죠. 하지만 나머지 칠십삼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너무나 큰 수익을 다른 쪽에서 내고 있기 때문에 누적으로 천육백칠 퍼센트 꽤나 크죠. 이래서 이런 매매 기, 기간 안에 딱 육 개월 안에 제가 다른 종목들을 전부 다 추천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빨리 선착순입니다. 무조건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분들 절대 이렇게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되고요. 이런 분들은 특히 저희 프로젝트에 참여를 무조건 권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일억 전부 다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